10월 27일 영상으로 함께 하신 새벽 예배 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면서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38장 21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8장 21절부터 31절까지 말씀. 오늘 본문은 성막을 짓는 데 사용된 물자들을 결산하는 내용입니다. 성막 공사와 그 안에 모든 기구들의 제작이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아론의 아들 이다말과 레위 사람들을 세워서 공사에 들어간 모든 내용들을 기록하고 정리하게 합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라고 기록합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명령한 모든 것을 다 만들었습니다. 맡은 바 책임을 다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에 맡은 자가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충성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피스토스라는 단어로 믿을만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는 충성이라는 말 대신 신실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충성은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것이죠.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계약의 내용을 성실히 이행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행하는 것이죠. 21절 말씀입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라고 써 있습니다. 이다말도 모세의 명령대로 모든 것을 행했습니다. 이것이 충성이죠. 명령한 모든 것을 만드는 것이 신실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겠다고 하나님과 약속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성막을 증거막이다 라고 기록을 합니다. 성막이 언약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가 신실하게 증거되었다는 뜻이 그 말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출애굽기에 대표하는 말씀 구절과 같이 하나님이 언약의 신실하심 같이 이스라엘도 언약에 충실하라는 증거가 바로 성막인 것입니다. 오늘날 신약에는 우리의 몸이 성령의 전이라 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이 약속의 증표가 되어 주십니다. 구원의 보증이 되십니다. 구원받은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었다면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자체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로 맺어져 있습니다. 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을 절대로 놓지 않으십니다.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한결같이 보여주신 사랑의 실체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꺼이 드려지는 헌신의 본질은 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생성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관계, 그 관계가 단단히 묶여서 꼭꼭 약속하고 그 약속한 내용을 지켜 행하는 사이가 된다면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함으로 헌물로 자발적으로 넘치도록 성막에 사용되는 재료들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아낌없이 자신의 것을 내놓았습니다. 억지로 적당히 눈치 보며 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막을 위해 헌신할 때에 적당히 억지로 하지 않았습니다. 눈치 보며 하지 않았습니다. 게으르지 않고 낭비하거나 빼돌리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부실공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구별해서 자신의 능력을, 재물을, 시간을, 노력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헌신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진심으로 고백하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모든 소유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여기에 믿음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드림은 곧 믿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구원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는 사랑의 고백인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우리가 드려지길 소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께 드려지는 영적 예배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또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합니다. 오늘도 이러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을 놓고 주변에 어려움 당한 성도들 위해서, 그리고 우리 다음 교회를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 그렇게 주님 앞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